이번 역은 남포, 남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양산이나 서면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2호선으로, 대저나 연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3호선으로, 동래나 반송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4호선으로, 김해국제공항이나 김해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부산 김해 경전철로, 철도 부전역이나 일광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동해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ampo. Nampo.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2, to line number 3, to line number 4, Busan Gimhae Light Rail Transit, Donghae Line.